유월 육일 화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 가슴속 항상 기억나는 사람. 함께 있을 때 설레이는 사람보다는 편안해지는 사람이 좋고, 손을 잡으면 손이 따뜻해지기보다는 마음이 따뜻해져 오는 사람이 좋고, 밥을 먹으면 신경 쓰이는 사람보다는 함께일 때 평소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좋고, 문자가 오면 혹시나 그 사람일까 기대되는 사람보다는 당연히 그 사람이겠지 싶은 사람이 좋고, 걱정해 줄 때 늘 말로만 아껴주고 걱정해 주는 사람보다는 오직 행동 하나로 묵묵히 보여주는 사람이 좋고, 친구들 앞에서 나를 내세워 만족스러워하는 사람보다는 나로 인해 행복하다고 쑥스럽게 말해주는 사람이 좋고, 술을 마시고 전화하면 괜찮냐고 걱정해주는 사람보다는 다짜고짜 어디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좋고, 첫눈이 오면 전화로 첫눈이 왔다며 알려주는 사람보다는 지금 나와 집 앞이야 이 한마디로 보여주는 사람이 좋고, 겨울날 함께 걷고 있을 때 따뜻한 곳으로 데려가는 사람보다는 자기 옷 덮어주면서 묵묵히 손 꽉 잡아주는 사람이 좋고, 내가 화났을 때 자존심 세우면서 먼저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보다는 다신 서로 싸우지 말자고 날 타이를 수 있는 사람이 좋고, 전화 통화를 하면 조금씩 어색한 침묵과 함께 목소리를 가다듬어야 하는 사람보다는 자다 일어난 목소리로 하루 일과를 쫑알쫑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좋고, 감동 줄 때 늘 화려한 이벤트로 내 눈물 쏙 빼가는 사람보다는 아무 말 없이 집 앞에서 날 기다려서 마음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이 좋고, 서로의 마음에 사랑이라는 일시적인 감정보다 사랑에 믿음이 더해진 영원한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좋고, 낯선 사람보다는 아직은 서로 알아가고 있는 이미 익숙해져 편한 사람이 좋고, 내 옆에 없을 때 곧 죽을 것 같은 사람보다는 그 사람 빈자리가 느껴져서 마음이 허전해지는 사람이 좋다. 여기까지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